안녕하세요. 천상신궁입니다. 양력 3월달 운세. 오늘은 소띠 올려드릴 건데, 소띠분들 이제 날개를 다는 시기예요. 뭐 여적지는 힘들었다 그러면 이제 금전을 갖다가 끌어 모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안 풀렸던 것들이 순조롭게 풀어지고 사람들하고 얽혔던 것들도 이제 쉽게 쉽게 풀어갈 수 있는 그런 시기다라고 보시면 돼요. 29 정축생, 직장이 제일 문제죠. 직장이 없어서 힘들었던 분들 직장의 운이 열리는 시기야. 그리고 싱글이신 분들 이성이 들어오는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는 거, 또 내가 변화를 줘서 뭐 안 했던 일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그리고 혼인문도 열리는 시기예요. 일찍 결혼도 가능한 그런 시기에 들어옵니다. 혼인문이 열린다 그래서 3월달에 혼인문이 열리면 3월달에 끝나는 게 아니라 3월달부터 열리기 때문에 사람을 만나면 결혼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사람이 생기면 내가 혼인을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하나하나 풀어지는 시기예요. 제가 한꺼번에 다 이렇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전체가 다 좋으면 괜찮은데 어떤 사람은 직장운이 열리고 어떤 사람은 이성운이 열리고 어떤 사람은 금전운이 열리고 이러는 상황이 될 수가 있고 또 새로운 시작이 되는 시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아홉수라고 해서 나쁜 건 아닙니다. 29 정축생 같은 경우에는 아홉수라고 하더라도 좋은 운대로 갈 수가 있고요. 어디 투자를 하거나 또 내가 프리랜서로 움직이고 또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, 또 뭐 계약을 해야 되는 그런 직업, 아니면 내 얼굴을 내놓고 하는 직업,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잘 풀어져 갈 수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다만 좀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이렇게 구설 시비가 따라올 수가 있어요. 우리가 남 잘 되는 걸 못 본다 그러잖아. 그거하고 똑같이 남 잘 되는 걸 못 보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내가 잘 나가면은 주위에서 말이 많아져. 시끄러워지고. 그렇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29 정축생 중에 5월생 같은 경우에는 투자했다가는 금전이 깨지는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괜히 금전 투자했다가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5월생 같은 경우에는 내가 금전을 투자를 할 때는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되고, 6월생 같은 경우에는 또 인간바람이 일어나기 때문에 사람과의 마찰, 그 다음에 뭐 신경이 예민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고, 나이가 어려도 지병이 있다던가 수가 안 좋거나 이러면은 몸으로 치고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조심하시고요. 사고수 특히 조심하시고, 요즘 젊은 사람들 이게 불법적인 거 많이 하죠. 너무나 많아요. 뭐 하나하나 나열할 수가 없을 정도로 많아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불법적으로 뭐 연결되거나 아니면 그거에 손을 댄다던가 한다 그러면은 간지수로 연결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만 조심을 한다 그러면 29 정축생 3월달 잘 넘기실 수가 있고 또 좋은 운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. 41 을축생 문서운이 들어오는 시기고요. 변동수가 들어오는 시기고, 사업이나 영업 장사하는 분들, 뭐 지금 꽉 막혀가지고 힘들었던 분들, 또 변동이 안 돼서 힘들었던 분들, 뭔가가 눈에 보이는 그런 시기가 됩니다. 한 번에 확 풀어져서 가면 좋겠지만, 그러니까 한 코 한 코 이렇게 풀어져 가는 그런 시기예요. 그러니까 금전이 맡기면 금전이 좀 풀어지는 상황이 되고, 사람하고의 부딪히면 그 사람하고 부딪히는 부분이 좀 완화되는 그런 상황이고, 또 부부간에 부딪히면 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. 투자를 계획을 하고 계신다 그러면은 본인하고 맞는 걸 선택을 하셔서 투자를 하신다 그러면은 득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고요. 또 새로운 거를 시작을 하시거나 또 창업을 준비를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싱글이신 분들 이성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. 직장의 변동 또한 가능하기 때문에 직장 변동 주시는 거 괜찮고요. 사고수 들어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시고, 또 상문이 들어있는 집은 상문을 잘 풀어놓고 가셔야 탈이 없습니다. 그리고 운이 좋을 때 집을 공사를 한다던가 새로 집을 짓는다던가 이러는 거는 좋지는 않아요. 본인이 집을 짓거나 또 집안에 뭐 수리를 한다던가 하시면은 동틀을 잘 잡아놔야지 탈이 없지, 안 그러면은 그게 탈이 잡혀서 일이 안 풀리고 사고로 연결될 수 있으니까 그런 상황이 된다 그러면 그 동투나 상문이나 이런 것들은 잘 풀고 가신다 그러면 41살 을축생분들도 양력 3월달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. 53살 계축생, 53살 계축생분들 보면은 감수성이 예민하고요. 또 어떻게 얘기하면은 또 우리네 같은 사주들이 많이 있어요. 그리고 또 서비스업이나 사람 상대하는 직업, 또 뭐 뭐 프리랜서로 움직인다던가 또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 많이 있어요. 뭐 남 밑에 일하는 것보다는 좀 활동적으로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또 이제 뭐 사업이나 장사 또 영업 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요. 근데 여적지는 일이 안 풀렸다. 근데 올해 3월 달부터는 뭔가가 나도 모르게 이렇게 바뀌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. 내가 운이 안 좋을 적에는 주위에 항상 나한테 피해를 입히는 사람이 있었다라면은 운이 좋아질 적에는 귀인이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힘들었던 분들은 좋은 인연이 들어올 수가 있고요. 또 뭐 싱글이신 분들도 좋은 인연이 들어올 수가 있고 또 사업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귀인이 따라올 수 있는 그런 운때에 들어와 있고요. 또 이제 사업이나 영업 장사가 또 안 됐던 분들, 변동이 안 됐던 분들 귀인이 따라오면서 변동도 가능하고 또 금전 운도 열릴 수가 있기 때문에 3월달에 노력을 하신다 그러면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고요. 또 수에서 안 좋으신 분들은 사고수 있을 수가 있고요. 또 우리가 요즘은 내 명예에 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점사를 보다 보면 내 명이 남았지만 자기 명예 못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수가 안 좋거나 또 집안에 상문이 들거나 하시는 분들, 그 다음에 내 몸이 좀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 미리 맞고 가신다 그러면은 안 좋은 거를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. 사람이 돈이 뭐 억만금이 있으면 뭐합니까? 내 몸이 편하고 내 몸이 안 아파야 활동하는데 편안하지. 뭐 돈 의미 없어요. 그러니까는 그런 상황이 있을 때는 방편을 하고 가신다 그러면은 좋은 운대로 갈 수가 있고요. 자손으로는 좋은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양력 3월달 좋은 시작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. 65대 신축생 같은 경우에도 금전의 운은 열리는 시기예요. 문서를 잡고 사업을 하고 장사를 하고 내가 하는 일이 있고 또 개인적으로 하는 일이 있는 분들 운이 열리는 시기예요. 안 풀렸던 것들이 풀어져 가는 시기야. 뭐 사업이 안 됐다 그러면 사업이 잘 되고 영업이 안 됐다 그러면 영업 잘 되고, 그리고 부부간에 부딪히고 주위에 부딪히고 또 직장에서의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좋은 운대로 갈 수 있는 그런 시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변동을 주시는 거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변동운이 들어와 있을 때는 변동을 주셔도 좋아요. 내가 앉아있는 자리가 변동이 안 돼서 힘들었던 분들 변동 가능하고요. 또 변동운이 들어와 있을 때는 지금 있는 자리보다는 옮겨주시는 게 본인한테 좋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옮겨주시는 게 좋습니다. 몸이 안 좋으신 분들 특히 관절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. 다른 지병이 있어서 힘드신 분들 이렇게 칼을 대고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. 수에서 너무 안 좋으신 분들 명 달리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는 갈 명이 아닌데 가는 수가 있습니다. 그거는 뭐 상문이 들었다던가 아니면 산소에 탈이 났다던가 집안에 동트가 났다던가 조상에서 이렇게 바람이 불었다던가 이러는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몸이 조금 안 좋다 이러면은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고 또 내가 약을 써도 약이 안 받으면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. 제가 오늘은 소띠 말씀드렸는데 소띠분들 그동안 많이 힘들고 또 소띠분들이 살아오면서 고생을 많이 하신 분들이 많아요. 우직하게 노력은 하는데 노력한 만큼 성과가 따라오질 않아서 힘들었던 분들이 많은데 2025년 을사년에는 운이 열리는 그런 시기가 되고 또 노력하면 노력하는 대로 성과가 따라올 수 있는 시기가 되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하셔서 2025년 을사년 3월 달에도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.